안녕하세요. 각골의 덕천입니다. 이 밤이 가장 정확하게 벌량을 알 수 있는 기준이죠. 기준. 보시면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네, 벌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좋을 게 없거든요. 네, 재봉장에서는 계상을 올리면 안 됩니다. 이놈의 장수 농약사과 때문에 만약에 지금 계상을 올려버리면 야네들이 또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야네들을 잡아놓기 위해서 지금 계상을 못 올리고 있는 건데요. 보시면 이제는 이게 두 번째 줄인데 계속해서 벌이 밀려나오고 있습니다. 요놈은 아직 멀었네요. 오늘 날씨가 좋다 보니까 요놈도 아직 멀었습니다. 요놈도 아직 멀었고요. 요놈도 양이 적고, 이쪽은 두 번째 줄은 대체적으로 양이 적습니다. 요거는 계상 올릴 게 안 되고요. 요놈도 이제 곧 올려야 되는 벌이 될 것 같고요. 요런 놈들은 계상을 올려야 되고요. 이게 첫 번째 줄 장수 농약사가 다 죽였죠? 금방 본 것이 두 번째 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줄, 요 파란 포장이 세 번째 줄인데요. 지금 세 번째 줄은 거의 보면 이건 계상을 올려야 됩니다. 첫 통인데요. 세 번째 줄의 첫 통인데 요 계상 올려야 되고, 야도 지금 올려줘야 돼요. 요거는 분봉이 났습니다. 요거는 아직, 요것도 아직이고요. 요것도 아직이고, 요놈도 지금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요놈도 지금은 계상을 올려줘야 됩니다. 요거는 쏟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정선의 벌이죠. 12번 정선의 벌인데 쏟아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인자 살 붙기 시작했고요. 지금 벌이 분봉을 나온 것들은 좀 줄었고요. 그렇지 않은 것들은 이렇게 보시면 벌이 굉장히 많이 매달려 있습니다. 우리 벌쟁이님들 소문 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하시는데요. 지금 벌이 매달렸고 이 작은 구멍밖에 없기 때문에요. 그냥 조금 더 열어주시면 돼요. 그 공간을 만들어서 숨을 쉴 수 있게끔 해주면 벌이 좀 안으로 기어 들어갑니다. 요거는 분봉 받은 거죠. 분봉 받은 벌인데 지금 청소 잘하고 있고요. 좀 보시면 자리를 잡으면 벌 세력이 괜찮으면 이렇게 청소를 합니다. 깨끗하게. 이게 분봉 받은 벌인데 잘하고 있고요. 요놈도 이제 계상을 올려야 되는 거고, 요놈도 아직 멀었고요. 요것도 약간씩 이제 터지기 시작합니다. 요거는 아직 멀었고, 요놈 같은 경우도 지금 계상을 올려줘야 됩니다. 이미 올렸어야 되는 거죠. 이미 올렸어야 됩니다. 요놈도 이제 살 살아나고 있고요. 요것도 보면 지금 청소 잘하고 있고요. 곧 계상을 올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요런 놈들이죠. 이미 계상이 올라갔어야 될 벌입니다. 이 벌은 이미 이놈은 지금 소문이 여기서 이만큼은 작고요. 이 높이가 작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요만큼 되니까 문이 지금 거의 다 열렸죠. 요놈도 분봉 나갔고요. 보시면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예요, 공기가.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나오고 있죠. 여기 되면 손을 대면 따뜻합니다. 근데 여기는 안 따뜻해요. 결국은 이쪽으로 바람을 끌어들이고 이쪽에서 뱉어내고 있는 거죠. 뜨거운 공기를 여기서 빼내는 겁니다. 그 한쪽은 찬바람이 들어가는 거고요. 소문을 조금 더 열어줍니다. 그래야 요놈들이 매달리는 놈이 한 놈이라도 들어갑니다. 이거는 소문 자체가 이제 바닥에 밖에 없죠. 바닥. 요 바닥에서 지금 공기를 조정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은 차갑습니다. 여기는 따뜻합니다. 여기서 빨려 들어가네요. 여기가 차가운 기운이고 여기는 뜨겁고 여기는 좀 따뜻하고 여기서 공기가 빨려 들어가고 이리 빠져나옵니다. 요놈도 계상을 올렸어야 되는 벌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소문이 붙었죠. 거의 다 열렸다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 벌들을 계상을 올려서 야네들이 더 확장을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됩니다. 해줘야 되는데 야네들을 계상을 올리면요, 이제 장거리를 뛰기 시작합니다. 그것 때문에 장수 농약사과가 5월 5일까지, 제가 5월 2일 날 평균적으로 5월 1일, 2일 날 세빈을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5월 달이 지금 넘었는데요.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5월 1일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작년 오늘 세빈을 맞은 거죠. 작년 오늘 5월 2일 날 제가 세빈을 맞았습니다.
계속 5월 1일 아니면 2일 날 세빈을 맞죠. 그래서 야네들을 지금 단상으로 지금 잡아두고 있는 겁니다. 단상으로 잡아두고 야네들이 몰려 나오면 좋을 게 없어요. 벌이 이끌어 이렇게 몰려 나온다는 건 이제 우리가 계상을 올려서 아카시아가 피었을 때 요 정도 밀려 나오면 기가 막히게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야네들은 지금 현재 꿀을 따기 가장 단상으로 볼 때 가장 좋다는 얘기죠. 개상에서 이 정도 벌이 밖으로 나온다면 최상의 벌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개상을 올려야 되는데 만약에 야네들을 개상을 올려버리면 이제는 상황이 달라져 버립니다. 그러면 야네들은 또 장수 농약사과밭으로 쫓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개상을 올릴 수 없는 이유, 그게 바로 장수 농약사과입니다. 만약에 이걸 좀 더 일찍 개상을 올려서 역개상을 올려서 야네들을 확장을 하게 만들어 버리면요, 여기서부터 장수 농약사과로 뛰기 시작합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벌이 산란을 못 나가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잡아놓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세력이 약한 것들은, 자, 이 세 번째 줄이요. 세 번째 줄에 세력이 약한 것들은 분봉이 터진 것들입니다. 그렇지만 요렇게 이제 몰리기 시작하는 거, 요거는 분봉이 안 나간 거고요. 벌이 약했었다는 얘기죠. 살아난 겁니다. 요런 건 살아난 거고요. 저 끝에 거, 봉장을 바라보고 오른쪽 끝에 거는 벌이 몰리는 자리죠. 저건 소비를 몇 번을 빼냈습니다. 몇 번을 빼내고 다른 곳에 지원을 해줬는데 지금 저 상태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런 것도 이제 개상이 이미 올라갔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장수 농약사과 때문에 야네들을 개상을 못 올리는 거죠. 안 올리는 게 아니라 못 올리는 겁니다. 만약에 이걸 개상을 올려버리면 야네들은 장수 농약밭으로, 농약사과밭으로 100% 날아갑니다. 그래서 개상에서 잡아두고 5월 5일까지, 최소 5월 5일까지는 야네들을 단상에서 잡아둬야 됩니다. 그래서 단상에서 잡아두고 지금 두 번째 줄에 설탕봉지 빈 곳이죠. 이 앞부분에 많이 비었었죠. 왼쪽. 근데 지금 거의 사라졌죠. 설탕봉지가. 지금 계속 분봉을 받은 겁니다. 분봉을 받았고 이제 나머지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분봉을 더 받아야 되는 거죠. 더 둘, 넷, 여섯, 몇 개냐? 3, 6, 9개 남았습니다. 9개. 두 번째 줄에 9개의 분봉을 더 받으면 되는데 저놈들이 좀 터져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네들은 분봉을 안 나옵니다. 안 나오는 놈들이라 지금 계속해서 노숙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외부 사양기를 설치해 놨습니다. 외부 사양기를 설치해 놔서 처음에 저 안에 하나만 만들어줬죠. 하나만 만들어줬다가 그 다음에 벌이 늘어서 두 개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벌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시작을 해서 제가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어 준 거죠. 그래서 자네들이 여기 와서 빨아갖고 갑니다. 이 외부 사양기가 지금 제 봉장의 벌들을 안전하게 지키고 있는 거죠. 이놈의 장수 농약사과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역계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도 저는 역계상을 못 올리는 이유가 바로 이놈의 장수 농약사과 때문에 못 올리고 있는 겁니다. 이 시기가 지나야 되고 올해같이 찬바람이 불면 이 장수 농약사 이것들도 좀 골머리가 아프죠. 그래서 아마 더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시기가 좀 길어진다면 5월 10일까지 이렇게 잡아둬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뭉친 놈들은 결과적으로 안에 더 이상 산란을 할 때가 모자란다는 얘기죠. 그리고 계속 태어나서 계속 밖으로 나오는데 요런 놈들이 분봉을 나와주면 딱 좋은데 분봉을 안 나옵니다. 안 나오니까 지금 저 상태가 된 거고요. 원래 12번 벌통도 상태가 안 좋았습니다. 안 좋았었는데 제가 저 끄트리에서 빼다가 지원을 해서 지금 현재 이 상태가 되어 있는 거고요. 뭐 그 외에는 이제 인자사 커 올라온 거죠, 전부 다. 그래서 계상을 올릴 시기는 이미 지났지만 이놈의 장수 농약사과인들 이 개호루들 때문에 제가 계상을 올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야네들을 단상에 계속 잡아놓고 있는 거고, 야네들이 분봉이 나와서 나머지 9통을 채워줬으면 좋겠습니다. 분봉이 안 나온다는 거죠. 결국은 이놈 같은 경우는 여왕이 생생하다 그 얘기죠. 작년에 스트레스를 덜 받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란 공간은 있고, 그리고 분봉 나갈 벌은 아니고, 이게 스스로 안 나가는 거죠. 분봉은 안 나가고, 우리 양봉가들한테는 이런 벌이 좋은 벌이죠. 분봉은 나가지 않고 계속해서 벌들은 밀려 나오는 거, 이런 벌이 가장 좋은 건데 현재 제 상황에서는 이 벌이 좋은 건 아니죠. 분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참 환장을 노릇입니다. 야네들을 지금 계상으로 올려서 계속해서 벌을 키워놔야, 계상을 올려줘야 야네들이 잘 크거든요. 그래서 계상을 올려서 야네들을 키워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놈의 장수 농약사과 때문에 제가 단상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사양수를 계속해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야네들이 또 장수 농약사과 밭으로 가면 올해도 작살입니다. 그래서 그걸 못 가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쓴 방법이 단상을 유지하고 야네들이 충분히 배가 고프지 않게끔 저렇게 외부 사양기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제 유채죠. 유채도 피고 지금 자운영도 지금 현재 주변에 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자운영을 안 심어놔서 그런데요. 이제 씨앗이 떨어져서 이렇게 보면 이건 자운영이 아니고요. 이거는 자운영입니다. 그래서 씨앗이 떨어져서 이렇게 자운영이 올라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운영이 활짝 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앞에 600평의 논이 있고요. 요 뒤편에 1000평의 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600평과 1000평의 논에 지금 자운영이 꽃이 활짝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양기에서 들어가지 않고 외부로 도는 놈들은 이제 봉장 정면에 있는 600평의 논과 우측에 장수 농약사과 호루가 사는 우측에 1000평의 자운영 꽃으로 안고 그건 넘어가지 않을 거라는 계산이죠. 우리 주변에 우리 벌쟁이님들도 장수 농약사과 개호루들이 있는 곳은 이 방법을 쓰시기 바랍니다. 이게 농약밭으로 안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해서 벌을 5월 5일까지 묶어 놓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5월 5일 되면 이 장수 농약사과 개호루들이 요 라인에 있습니다. 요 라인에 있는데요. 동서남북 사방으로 보면 서쪽에 있습니다. 서쪽 서북간에 있고요. 그 다음에 남쪽, 이 남쪽 정면에 있습니다. 남쪽 정면에 있고, 요 남서 이 사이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서북간으로 졸졸이 있습니다. 이 개호루들이. 그래서 그놈들한테 못 가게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현재 이 방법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열선을 집어넣어서 사양수를 필요로 할 때 열선을 집어넣어서 가열을 해서 집어넣어 버립니다. 가열을 해서 집어넣기 때문에 얘네들이 굳이 장거리를 뛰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장수 개 호루들이 있는 우리 벌쟁이님들은 요 방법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4년 2016년부터 이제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제가 2016년부터 벌을 계속 해 오고 있는데요. 그 해 오고 있는 와중에 계속해서 당하면서 얘네들이 얼마나 뛰는지 어느 해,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올해 같은 경자년이죠. 올해 같은 경자년 같은 경우에 만약에 제가 이 방법을 쓰지 않았다면 얘네들 다 작살났습니다. 지금 올해같이 경자년에 꿀이 잘 안 나고 야네들이 사양수가 밥이 모자란다고 만약에 돼버리면 야네들은 벌써 장수 농약사과로 다 쫓아갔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 사양기로, 외부 사양기로 묶어놨기 때문에 야네들이 장거리를 지금 뛸 이유가 없는 거죠. 그리고 단상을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지금쯤이면, 작년까지만 해도 지금쯤이면 개상이 다 올라갑니다. 개상이 이미 올라갔죠. 올라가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걸 한 발 늦춘 거죠. 늦춰서 이 벌들이 더 이상 밖으로 뛰어야 될 이유가 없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게 배가 부르게 만들어주는 거죠. 배가 부르게 만들어주고 산란 공간을 축소시켜 버리는 겁니다. 늘려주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외역봉이 일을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충분한 밥이 있고 더 이상 산란을 나갈 곳이 없기 때문에 여왕은 그 자리를 계속 돌고, 그러다 보니까 굳이 밥 때문에 얘네들이 장거리를 뛰어야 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벌쟁이님들도 만일에 장수 농약사과가 옆에 있다, 그렇다면 제가 쓰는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옆에 있다면 그거는 답이 없을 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약 1km 가까이는 됩니다. 1km, 1km, 1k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쪽에 약 1km, 서쪽 방향, 서북 방향 이쪽에도 약 건 1km, 1km 정도 되기 때문에 그 1km를 메꾸기 위해서 자운형도 심어놨고요. 그 다음에 유채도 심어놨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외부 사양기 안에 온도와 습도를 맞춰서 외부 사양기를 설치를 해 놓은 겁니다. 여러분도 장수 농약사과에 이제 그만 나가시고요. 그 장수 농약사과 수정하러 가서 벌 싹 죽게 만들지 마시고, 계속해서 지금까지 당하신 분들은 이 방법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장수 농약사과 꽃이 지면 그때 역개상을 올리고, 그때부터 야네들은 노숙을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여왕이 산란을 해야 되고 그 산란을 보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노숙이 없어질 겁니다. 일단 제가 보는 날짜는 5월 5일까지입니다. 5월 5일까지 이 상황을 지켜볼 거고요. 작년에도 5월 2일 날 이 개호루들이 5월 1일 날 2일 날 세빈을 치는 바람에 제가 5월 2일 날 작살이 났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5월 5일까지 약 3일간 최대치가 되는 거죠. 그 3일 동안 야네들을 최대치로 잡아놓고, 그리고 나서 5월 5일이 되면 이제 한 바퀴 돌 겁니다. 이 장수 농약사가들, 개호루들이 있는 이 곳을 차로 한 바퀴 돌아서 장수 농약사과 꽃이 얼마나 졌는지, 야네들 개상을 올려도 되는지 확인을 한 뒤에 그 다음에 개상을 올릴 거라는 거죠.
현재로는 괜찮습니다. 현재로는 뭐 저쪽 끄트리에 세 번째 줄 두 통이 당하긴 했는데 다행히 농약, 일반 농약입니다. 일반 농약이라 한 무더기 떨어지고 별 피해는 없고요. 오늘 밤도 좋은 밤 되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